혜수가 할 수 있대.
우와, 헬스 진짜 잘.
여기 여기요 여기. 어, 이모, 애송모 줘.
아니, 나도 못 뜨는 거 왜 이렇게 잘 뜨는 거야, 얘는?
어디로 가는 좀 기다려.
엄마, 엄마! 엄마!
어, 그건 애숙모가 해줄게.
이모가 해줄게.
엄,
어,
이모, 이.
엄마, 엄마가.
엄마야. 엄마만 믿을 수 있어, 우리 혜수.
아니, 이모, 이모가 아까 이 혜수 사랑한다고 말해줬잖아.
엄마.
너 거기 뒤로 가면 떨어져. 이모 요구르트 아까 하나 줬지, 혜수가.
엄마가, 엄마가.
여기 여기 미나나 장갑 장갑.
야, 애미야.
엄마!
과자 뜯어주란다.
장갑 쓰고 저거 하나씩 나눠.
별꼴을 다 보겠네.
아니야, 다 넣어.
어?
나가, 나가, 나가.
아무도 믿지 못해. 어, 맞아. 혜수 거 맞아.
나 근데 한 소녀다.
잠깐 눈대 잠깐만.
아, 은솔이 언니가 잠깐만 갖고 놀아도 될까?
응.
응, 고마워.
가자 가자 먹어.
갑자기.
혜수야, 근데 이거 진짜 멋지다.
한이라 너 아픈 거 괜찮아?
타투.
엄마, 얘가 갑자기 갑자기 머리 뱉어내버렸어.
네. 아직 중이염기가 남았대요.
미나나. 중요한 끼가.
응.
혜수야, 안 비나나 저기 엄마들 있는데 가봐.
미나 장갑 끼고 엉아리 있는데 가서 시키는 거 빨리 해. 가서 일해. 여보 장갑 찾아올게 내가.
먹어도 되냐고 물어봐. 물어보고 먹어. 혜수야, 언니도 먹어도 돼?
응, 응.
언니 하나만. 고마워.
이거를 던져버리고. 맛있어.
어, 거기로 쭉 가면 돼.
깜짝.
음. 하늘로 타요 알지?
미나이 데리고 가서 일 좀. 미나이 일 좀 해야 돼. 마스크 왜 썼어 여보?
뭐지? 나 못 좋아하는.
<laughs> 내 피부는 소중하다고.
최대한 가리는 거죠, 뭐.
왜 탈탈까봐? <laughs> 미용에 신경을 많이 쓰네. <laughs> 제부 머리에 저거 맞아?
언니, 걸치기만 하면 돼요, 언니.
안 맞아요.
아 제일 저, 저거 사이즈 조절 가능해.
네, 햇빛만 막으면 돼. 아버님 차에 송화가루가 그냥 한가득 내려앉았네.
나한테는 너는 왜 이렇게 와가지고 했어? 너는 나한테
아 엄마가 그냥 혜수한테, 혜수한테 아가씨 좀 하세요 하더니 그건 외숙모가 엄마한테 하는 말이잖아요. <laughs>
오, 우리 혜수 정말 똑똑하다.
아가씨 아니야, 아가씨 아니야.
우리, 혜- 우리 혜수 정말 똑똑하다.
은솔아 밥 먹었어?
응. 나는 복토를 할까? 복토하는 거 저기 있지? 장갑만 끼고 오면 되겠다. 제부랑 나랑 복토해야 되겠다.
여기.
은솔아. 혜수야, 뭐 먹어? 혜수 뭐 먹어?
초코치 쿠키.
또 바짝지 끼고 나갔나?
은솔이 밥 먹어야지.
며느리 어디 갔어?
몰라.
밥 먹어야지. 밥하다 놨는데.
며느리 밥 먹으래.
우리 엄마는 아침에 아무것도 못 먹었는데 나는 아침에 먹어봤어.
자기야 옷 그것만 갖고 왔어? 과자 더 먹자 얘들아.
아니.
어떤 과자 먹을래? 내가 다 먹던 거 먹고. 하나씩 먹어 밖에서. 자기야 옷 다른 거 밑들이 줄까?
팔토시 좀 끼워줘.
팔토시? 알겠어.
이런 거 너무 어려워.
잠깐만. 이거 이렇게 잡고 있어, 이대로. 잡아. 이렇게. 왼손.
빠바빠라빠빠빠 빠라빠빠빠
움직이면. 와, 그렇게 하면 안 돼.
빠바빠라빠빠
정상 찍고 있는 거야.
빠라빠빠빠.
자.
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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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
아유.
아, 더러워. 아, 더러워.
응. 손 오므려.
이쪽 손을 오므리고 있었어. 어, 잠깐 팔찌를 좀 빼주세요.
알지?
내 주머니에 넣어줘. 주머니에.
수박 먹게 잘해. 됐어. 열심히 해. 정민 열심히 해. 이순덕! 야, 빨리 와서 이거 묻으라고.
이게 물이 얼마 없는데. 다 아래로 내려갔나 봐요. This is my culture.
미남인 뭐해, 미남아?
유난히도 지금 열심히 일하고 있어.
오, 미남이 최곤데.
아, 미, 어.
정민아, 일하, 일하는 소감 한 번만 얘기해봐.
힘든데 재밌어, 생각보다.
공부보다 쉬워?
아니, 공부보다 재밌어.
공부보다 재밌어? 그럼 농, 농사를 짓는 걸로.
공부보다 힘든데 공부보다 재밌어.
농사 짓는 게 낫겠다.
그래도.
한유리는 혼자 놔두고 사면 쟤들 지들끼리 노는 게?
한유리 유모차 있잖아.
그러게.
안 먹는데요, 아가씨. 하, 그래서 잘라놓고는 왔는데 안 먹는데요. 공부 숙제하는데.
계속 몇 개 먹어, 수박? 어, 한 개 먹던 건 어디 갔어?
이거, 이거 해, 이거 해수가 먹던 거 아니야, 해수야? 해수가 먹던 거 아니야, 이거 한 입? 아, 네!
엄마.
해서 아빠 줘 그거. 고마워.
하나밖에 없잖아.
그래, 너 아빠밖에 없다. 해수 많이 먹어?
이게 아니라 이거요, 이거. 이거. 여보 창문 좀 열어놔야 되는 거 아니야? 아가씨 수확가루 감당 가능하겠어요?
아, 그거 말고 기계가 있다는데?
아, 이거요. 아 힘들어.
아빠는 안 돼요.
음,
이걸로 말똥 세놓고 두 번만 치면 돼.
그래요? 음, 전 자동인 줄 알았지.
아니 한 군데다 묻어놓으면 몇 개는 따먹잖아 이렇게.
니네 집에다 갖다 심어. 너네 집에다 갖다 심어.
아 멀쩡한데 왜 그냥 하우스다 그냥 이런 데다 그냥 내가 심을게. 그럼 여기 터에다가.
아니요. 절대 거기 박아요. 거기. 그럼 남았어, 고추 뭐.
그래도
다 털어버려, 털어버려.
아, 나 못해.
고집쟁이는 말 안 들을걸요?
이걸 하는 게 이걸 이걸 이걸. 아이고 아저씨도 여기부터 하는 건 여기도 하는 건 여기도 하나 하는 거지. 여기 안 하는 거지 여기 하는 거지. 네? 일로 해야지 여기 하나.
어디?
여기 왜 끝에를 시작을 안 했어?
저 끝에 하나 해야 된대요.
어, 여기 가면서
저기 망치 있어, 망치.
일단 망치 봤는데 일단 꼽아는부터 놓아야 되지. 이게 이 무게가 있어서 이거 날르는 것도 일이요.
그래?
바지 강해져 엄마?
왜? 지금?
내가 맨날 입고 다니는 건데 지금.
어, 빨면 돼, 괜찮아. 흙이라서.
흙이 아니라 이거 쇠, 쇠 때문에.
괜찮아.
무림 고수들은 여기 위에 달리면서 탁 탁 하면서 대나무처럼.
자, 시작. 해봐.
에이!
성격 파탄. 정민아, 머리로 박아.
머리로 박아?
응.
자살하라는 얘기야?
아니, 할아버지처럼.
가자.
망치로 받고 계시잖아.
응. 넌 망치가 필요 없잖아.
망치?
응.
주먹 망치로. 주먹 도끼를 만들어보자.
응, 그걸로 해. 흙이잖아, 그건. 돌멩이로 해야지.
없어! 다 흙 뭉쳐진 거라고.
찾아봐. 이런 데 돌멩이 있네.
없잖아.
여기 좀 큰 거 있다.
그거 흙 뭉쳐진 거잖아.
아니야, 이거 돌멩이야.
엄마가 해봐, 그러면은.
알겠어. 망치 두 개밖에 없어, 아빠?
어, 또 있잖아.
망치야?
아니요, 이거 이렇게.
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?
이게 더 편해.
그래? 이거 아빠 혼자 할래 봐. 얼마나 힘들어.
그렇게 하지.
응. 어, 왜 위에가 다 부셔져?
원래 이렇게 되던데?
음흠. 아이고, 쇠가 다 깨진다. 손등 안 찢게 조심들 하세요.